성도 여러분, 우리는 불안한 세상, 불신이 팽배한 세상에서 살고 있습니다. 이것은 물질과학이든 사회과학이든 최고로 발달한 이 세상에서는 매우 이상한 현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과학이 오늘날의 세상을 더욱 분명하게 이해하게 되었고 또한 그 지식을 가지고 수많은 편리한 문명을 만들어내고 있지만 오히려 사람들은 더욱더 예측 불허의 세상에서 불안하기 때문입니다. 과학 문명이 발달한 이 시대에 오히려 각종 억측들이 쏟아져 나오며 참과 거짓을 분별하지 못하는 수많은 사람들이 선동하는 자들의 말에 휩쓸려 다닙니다. 예를 들어 달 착륙에 대한 음모론은 어떻습니까? 1969년 7월 미국은 닐 암스트롱을 달에 보내고 인류 최초로 달 표면에 발자국을 남깁니다. 그런데 음모론에 빠진 사람들은 사람이 달에 간 일이 없다고 주장합니다. 그들은 정말 사람이 달에 갔다면 닐 암스트롱 이후에는 왜 달에 간 사람이 없냐고 말합니다. 실제로 최초의 달 착륙 이후로 50년이 훌쩍 넘었지만 그 뒤로는 달에 간 사람이 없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동안 과학이 얼마나 많이 발전했습니까? 그런데도 아직까지 달에 간 사람이 없다는 것은 처음부터 달에는 가지 않았다는 것을 증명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음모론을 들으면서 저도 의심한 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미국이 달 착륙을 성공시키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이 애를 썼고 얼마나 많은 돈을 썼는지 알게 되면서 의심이 사라졌습니다. 1969년에 미국이 사람을 달에 보내기 위해서 사용한 돈은 한 해 예산의 4%나 되었다고 합니다. 그때는 그것이 가능했습니다. 국민 전체가 달 착륙을 기원하며 응원했고 관계자들 모두가 이 일에 열중했기 때문입니다. 돈은 아무리 들어도 상관없었습니다. 며칠 밤을 새는 것쯤 사람을 달에 보내는 것을 위해서 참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그럴 수가 없습니다. 막대한 돈을 들여 사람을 달에 보내려면 심각한 반대에 부딪힐 것입니다. 그 대신 오늘날은 어떻게 하면 최소한의 비용으로 사람을 우주로 보낼까 연구합니다. 암스트롱은 국민들의 열렬한 성원과 막대한 자금의 힘으로 달에 갈 수 있었지만 과학이 훨씬 더 발달한 지금은 사람을 달에 보낼 수 없는 것입니다. 저는 사랑도 그렇다고 봅니다. 사랑은 뜨거운 열정과 아낌없는 희생을 바탕으로 이루는 기적입니다. 사람을 달에 보내는 기적이 어떻게 일어났습니까?
그것은 과학 문명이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뜨거운 열정과 아낌없는 희생 때문에 일어난 기적입니다. 과학은 기적을 일으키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 사람을 만족시키는 것은 과학이 아니라 사랑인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는 뜨거운 열정과 막대한 헌신을 바탕으로 하는 예수님의 사랑이 나옵니다. 본문에는 7개의 동사가 나오는데요. 그것을 묵상하면서 저는 예수님의 뜨거운 열정과 막대한 희생을 볼 수 있었습니다. 첫째로 저녁 잡수시던 자리에서 일어나셨다고 합니다. 이것은 자기를 부인하는 사랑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과 제자들은 지금 저녁 식사 중입니다. 밥 먹을 때는 개도 안 건드린다는 속담이 있듯이 식사 중에 일어설 일이 생긴다면 누가 일어나야 합니까? 당연히 그 자리에서 가장 낮은 사람이어야 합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일어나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주인이지 만 주인의 자리를 부인하신 것입니다. 이처럼 사랑은 자기를 부인하는 것에서부터 시작됩니다. 내가 당연히 누릴 권리나 권세를 부인하고 내려놓는 것에서 사랑은 시작됩니다. 둘째로 겉옷을 벗으셨습니다. 이것은 지속적인 사랑입니다. 예수님께서 겉옷을 벗은 이유가 무엇입니까? 제자들 모두의 발을 정성껏 씻어주려면 오랜 시간이 걸리기 때문입니다. 몇 번이나 물을 떠와야 할지, 몇 차례나 수건으로 씻어줘야 할지 모르지만 그 긴 시간 동안 사랑할 것을 각오하고 겉옷을 벗은 것입니다. 이처럼 사랑은 지속성에서 나옵니다. 국회의원도 고아원이나 양로원을 방문하지만 그들의 방문을 사랑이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사진 찍고 가버리는 일회성 때문입니다. 반면에 매달 정규적으로 방문해서 빨래하고 어르신을 위로하고 아이들과 놀아준다면 그것이 진짜 사랑입니다. 사랑은 지속성에서 나옵니다. 셋째로 예수님은 수건을 가져오셨습니다. 생색내지 않는 사랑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의 마음에 조금이라도 주인이라는 의식이 남았다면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했을 것입니다. 이제 내가 너희들의 발을 씻어주려고 한다. 그러니까 너는 가서 수건 좀 가져오너라. 그리고 너는 발 씻을 물을 좀 가져오너라. 그런데 예수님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직접 수건을 가져오셨습니다. 이처럼 사랑은 말없이 생색내지 않고 하는 것입니다. 넷째로 예수님은 수건을 허리에 두르셨습니다. 여기서 저는 사랑하려면 전문성이 필요하다는 사실을 배웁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의 발을 섬세하고 부드럽게 닦았을 것입니다. 수건을 허리에 두른 것에서 볼 수 있듯 예수님은 여러 차례 남의 발을 닦아준 경험이 있습니다. 이처럼 누군가를 사랑하려면 전문적인 기술이 있어야 합니다. 누군가를 사랑할 때 마음만 앞서고 서투르면 상대방은 오히려 언짢고 피곤합니다. 예수님이 수건부터 허리에 두르셨을 때 남의 발을 많이 씻어본 사람들은 알았을 것입니다. 이분은 진짜구나. 대충 씻어주고 네가 알아서 닦으라고 하실 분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수건을 허리에 두르고 제자들의 발을 부드럽게 마사지하고 누구보다 깔끔하게 씻어주시고 또 순식간에 보송보송하게 말려주셨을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가 누군가를 사랑하려고 한다면 그에 어울리는 전문성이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은 그러셨습니다. 다섯째로 대야에 물을 뜨셨다고 합니다. 이것은 사랑의 인내를 말합니다. 도대체 몇 번이나 물을 뜨러 가야 했을까요? 큰 물통이 옆에 있었던 것도 아니고 수돗물이 콸콸 나오는 것도 아닙니다. 여러 차례 왕복하셔야 했을 것입니다. 이처럼 사랑은 인내심입니다. 여섯째, 제자들의 발을 씻으셨다고 합니다. 낮아지심입니다. 주인이 종의 발을 씻어주려면 종이 높아질 수 없으니 주인이 낮아져야 합니다. 예수님은 그렇게 한없이 낮아지심으로 제자들을 사랑하셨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사랑을 간혹 드라마에서 봅니다. 드라마에서는 재벌가의 자제가 평범한 사람을 사랑합니다. 그 사랑 때문에 자신의 지위를 과감하게 포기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사랑을 보고 감동합니다. 그러나 세상에서 그러한 일은 거의 일어나지 않습니다. 오직 예수님의 뒤를 따르는 사람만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처럼 스스로를 낮추고 남을 높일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드라마의 주인공처럼 보시고 감동하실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일곱 번째, 두르신 수건으로 닦아주셨습니다. 이는 사랑의 본질을 보여줍니다. 예수님이 두르신 수건은 예수님을 위한 것이 아니고 완전히 남을 위한 것입니다. 발을 닦아주실 때 예수님은 없고 오직 예수의 손과 수건만 있습니다. 이처럼 사랑은 나를 위한 것이 아니라 남을 위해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사랑은 제자들이 자기 중심주의에서 벗어나 예수님처럼 살아가는 기적을 일으켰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주께서 보여주신 사랑을 따라 저희도 사랑하기 원합니다. 그래서 하늘에서 우리를 보시는 주께서 드라마의 주인공처럼 저희를 보고 감동하셨으면 합니다. 하지만 저희는 아직도 주님의 사랑을 따라가기에는 갈 길이 멉니다. 그 길을 인도해 주시고 동행해 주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